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2학년도 전주교육대학교 수시전형 기출문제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제시문을 우선 여러분들이 포즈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읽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셨나요? 자, 가제시문이 있고 나제시문이 있습니다. 자, 가제시문 같은 경우는 측우기에 관련된 내용이죠. 자, 그래서 처음에 측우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세종대왕이 정말 좋은 물건을 개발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다가도, 아니 그게 뭐야, 깡통에다 자를 달아놓은 정도인데 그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야 라는 생각을 했었다. 자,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발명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비가 온 양을 측정해야 된다고 생각한 부분이 중요한 부분, 철학적 차원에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꾸준히 그것을 측정해서 그것이 시대에 어떻게 농사를 짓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게 할 수 있는지를 돕고자 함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자, 과학과 철학에 대한 연관관계에 대한 내용의 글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제시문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요. 자, 오늘날 사람들은 수를 통해서 평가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거기에서 숫자가 예를 들어서 월급을 받아도 많이 받으면 숫자가 크면 좋을 거고, 축임을 내더라도 숫자가 크게 돈을 많이 내면 좋은 거고, 자, 이러한 내용들이 주로 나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수를 보고 수를 가지고 평가한다라는 부분, 사람을 평가할 수도 있고 행동을 평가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것이 자, 우열을 나누는 어떤 뭐 착각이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부분의 내용이에요. 자, 그렇다고 놓고 본다면, 자, 문제 두 문제가 있는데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가의 관점에서 학습자의 능력을 측정하기 위한 평가 방법이 무엇인지 제시하고, 자, 그 평가 방법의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을 몇 가지 말해보세요. 사실 이거 하나만 하더라도 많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두 개의 문제가 출제됐기 때문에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는 약 2분 정도 답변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가제시문에서는 측우기에 관련된 거잖아요. 학습자의 능력을 측정하기 위한 평가 방법이 무엇인지 제시하라고 했는데, 가제시문에서는 철학적 방법과 과학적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그 평가 방법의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을 얘기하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면 결과만 놓고 평가하는 것보다는 과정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결과만 놓고 본다고 한다면 깡통에다 자를 붙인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왜 이런 것이 나오게 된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과정을 평가하는 방법을 제시할 수 있겠죠.
자, 그럼 그 평가 방향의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측면을 몇 가지 얘기했는데 몇 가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죠. 뭐. 자, 그러면 긍정적인 측면만 놓고 본다면, 자, 결과 중심 사회보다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학생의 원래 평상시의 능력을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것이 긍정적인 측면이 될 수도 있겠죠. 또 결과만 가지고 평가를 한다면 경쟁을 부추기는 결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에 중시하지 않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키워가는 데 초점이 될 수 있다는 교육이 될 수 있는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부정적인 측면을 우리가 놓고 본다면은 보통 이렇게 이런 부분에서 과정을 평가하는 과정 속에서 수행평가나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게 돼요. 자, 그럼 수행평가를 한다고 놓고 봤을 때 학생들의 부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학생들의 학업 동기가 충분할 경우에는 교육적 효과가 충분하겠지만 학습 동기가 없이 그냥 막연히 참가하는 학생들이 있다고 한다면 교육적 효과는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부정적. 그러면 과정을 평가한다 했을 때 학생이 성장하는 부분은 별로 없게 되겠죠. 시험을 본다 하면 조금이라도 시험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를 중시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거는 그냥 과정을 평가하는데 과정에 대한 동기가 없는 학생은 과정을 평가할 수 있는 게 쉽지는 않겠죠. 자, 이런 부분이 부정적인 측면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한 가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면 뭐 비슷한 얘기가 될 수는 있지만 능력의 차이가 나는 학생들이 존재할 수 있겠죠. 심지어는 무임승차하는 학생도 존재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이런 경우에 과정을 평가했을 때 조별 평가를 할 때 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동시에 같은 점수를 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불만의 소지가 나올 수도 있다는 부분이 부정적인 측면이 될 수도 있는데 물론 이건 이제 수행평가에 국한된 경우일 것이고요. 자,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또 다른 측면에서 또 어떤 답변이 있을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보면요. 나의 관점에서 학습자의 능력을 측정하기 위한 평가 방법이 무엇인지 제시하고 그 평가 방법의 긍정적인과 부정적인 측면을 몇 가지 얘기해 보세요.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면 나에서는 숫자잖아요. 숫자에서 학습 방법이 여러분들 뭐 다 알고 있죠. 수능 점수를 보면 수능 점수가 높은 점수가 나오기를, 뭐 백분위 점수가 높은 점수를 나오기를, 그 다음에 뭐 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등급으로만 따진다면 높은 등급이 나오기를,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게 되겠죠. 또 내신도 마찬가지겠죠. 거기서도 1등급을 맞기를 원하는, 자, 그런 평가 방법이 능력을 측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숫자를 가지고 따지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평가 방법은 결과적으로는 제로섬 게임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상대평가에 의해 가지고 어떻게 높은 등수를 가진, 높은 점수를 맞은 학생이, 높은 등급을 맞은 학생이 있다면 낮은 등급을 맞은 학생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것은 경쟁을 더 부추기는 평가 방법이다. 자, 경쟁이 경우에 따라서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되지 않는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 모든 아이들이 다 1등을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자, 이런 부분에서는 부정적인 측면이 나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학생들의 아까도 이제 경쟁을 부추기게 된다는 데 있어서 좋은 측면에 있어서는 학생들의 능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부분과, 또 학생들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변별력이 제대로 갖춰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면이 될 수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학생들을 경쟁자로 만들어버린다라는 부분이 부정적인 측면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다는 학생이 포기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부정적인 측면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시문을 보고 제시문 면접에 있어서 답변을 할 때에 있어서는 제시문의 내용을 토대로 답변을 해야 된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시문을 무시하고 그냥 문제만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이 부분은 좋은 답변이 될 수 없을 것이고요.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할 수 있는 것이 제시하고 부정적, 긍정적, 그것도 두 문제까지 되다 보니까 사실적으로는 한 6문제가 출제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고 본다면 시간을 조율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하나에 1분씩만 하더라도 6분이 돼갖고 문제를 초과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답변을 할 기간에 5분 안에 우리가 이걸 해결해야 또 5분 동안에 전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서류 기반 문제를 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시간을 제대로 맞춰서 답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늘 김완 컨설팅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5단 구성에 입각해서 이야기를 한다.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한다. 또 개조식으로 이야기를 한다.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을 충분히 해둔다면 여러분들이 전주교육대학교 문제처럼 많은 문제가 출제되더라도 함축적으로 논리적으로 주어진 시간에 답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 중에서 교육대학교에 합격하는 방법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교육대학교 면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교대입시연구소나 김완컨설팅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교육대학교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요, 책, 준비서를 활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배경 지식을 쌓는 방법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현장 강의에 와가지고 자신이 생각한 부분을 말로 표현해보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가지면서 수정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